짠! 자, 오늘의 메뉴는 어, Gorgonzola 피자, 그리고 미트 Spaghetti, 그리고 후라이드 치킨 한 마리 먹도록 할게요. 일단은 보여드릴게요. 피자 두께가 이렇게 크진 않아. 어, 이 세트 메뉴라고 가지고 크진 않아요. 음, 이렇게 Gorgonzola 피자, 이거 꿀 찍어 먹는 거잖아, 그죠? 이거 꿀 찍어 먹는 거잖아요. 이게 그래서 온 거야. 이게 여기 찍어 먹으라고 온 거야. 이게 Gorgonzola 이거 찍어 먹으라고. 응? 아, 우리 또이또이님, 또이또이님 별풍선 열 개를 팬사인 감사합니다. 왔어? <clears throat> 오우, Spaghetti 한번 먹어볼게요. <clears throat> 여기 Spaghetti가 소스가 다 이게 안 비벼져 있네. 비벼서 먹어야 되는구나. 음흠. <clears throat> 잡음이 좀 있어요? 잡음이 좀 있다고요? 어쩔 수 없어. 내, 내 거 마이크가 이상해가지고. 제대로 비벼서, 오케이. 제대로. <clears throat> 치킨이요? 오케이. 치킨에다가, 응? 요거, 음, 살 많이 쪘지? <clears throat> 아, 우리 너의 클래스님 서포터가이 감사합니다. 왔어? 감사합니다. 음.
치킨 맛있다. <clears throat> 괜찮네. 이게 피자랑 치킨이랑 같이 와가지고 나는 조금 어느 한쪽이 조금 이렇게 기울어질 줄 알았거든? <clears throat> 근데 그렇지 않네. 음, 그렇지 않네. 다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치킨공주 피자나라. 오, 맛있나. <clears throat> 아, 이 치킨 괜찮네. 음, 음. 나 오돌뼈는 안 먹어. 나 운동 안 해, 지금. 음. 아, 피자 시켰다고요? 여러분들 함께 합시다. 피자 시키세요, 지금 다. 음? 자, 여러분들 다 피자 시키세요. 네? 어, 맛있다. 음, 치킨이 맛있네. 치킨, 여기, 나는 솔직히 말해서 피자랑 치킨 같이 하면은 솔직히 맛 없을 줄 알았어. 음, 근데 솔직히 맛있네.
타비 발언 자제 좀 해주세요. 네. <clears throat> 음흠. 아니요, 소스는 같이 온 건데? 아니, 녹화 방송이야. 별장아 녹화 방송이란다. 음. 이만 사천 원. <clears throat> 가격에 비해서 싸고 맛있어. 아니요, 이거 피자에땅 메뉴 아니고 피자나라 치킨공주. 맞죠? 피자나라 치킨공주. <clears throat> 네네, 말씀하세요. 이만 사천 원. 안녕하세요. 헐, 나랑 아는 오빠랑 졸라 닮았다. 음, 그래요? 음, 갈릭 디핑 소스인가? <clears throat> 메뉴 가격? 근데 Gorgonzola 솔직히 이렇게 피자집에서 만들기 쉽지 않잖아. 음, 괜찮네. 음. 그러니까 이게 꿀이야, 꿀. 꿀 같은 거야. <clears throat> 일반, 일반 갈릭 소스랑 틀려. 약간 꿀이 조금 들어간 것 같아, 여기에. 음, 소스 공짜. 음, 달아.
주말만 먹방, 먹방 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더라고. 기다려주는 사람이 많아서. 음. 아니, 그게 아니라 <clears throat> 치킨이 진짜 부드럽다. 치킨 잘 튀겼다. 응? 진짜 야무지게 잘 튀겼다, 치킨은. 음. 보통은 퍽퍽살은 진짜 퍽퍽하거든? <clears throat> 근데 여기는 퍽퍽살인데 퍽퍽한 거는 약간 조금 퍽퍽한데 다른 치킨보다 부드러워. 그러니까 씹을 때. 음, 잘 튀겼네. 진짜, 진짜 잘 튀겼다. <clears throat> 내 안경에 알 없어서 뚫린 안경입니다. 음, 점수로 매기자면 한 팔십 점 정도? 팔십오 점? 음. 이거 합해서 이만 사천 원이요.
딱 봐도 남자잖아. 응? 딱 봐도 남자잖아. 스물여섯 살입니다. 가격 괜찮죠? 응? 가격 괜찮아. 오늘 처음 시켜 먹었는데 괜찮네. 십오 점은 어디서 깎였냐고? 십오 점은 <clears throat> 일단 토핑, 토핑이 너무 없어. Gorgonzola지만 토핑이 너무 없어. 난 토핑 많은 게 좋거든. 꼬기님 초콜릿 열아홉 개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음, 근데 나는 토핑 많은 게 좋거든. 그리고 양념, 양념 소스가 없잖아. <clears throat> 그 얘 좀 싸죠? 음, 가격 싸요. 음. 이거 치킨나라 피자 공주 아니다. 피자 공주 치킨나라? 치킨나라 피자 공주 뭐였지? 뭐였어? 아, 생각이 안 나네요. 음, 피자나라 치킨 공주. 음! <coughs> 아, 뭐야, 윤희님 어서오세요. 아우, 윤희님 어서오세요. 윤희님 반갑습니다. 치킨 보여달라고? <clears throat> 아, 윤희님도 먹방 좋아하시는구나. 아, 이사님 어서오세요. 음, 이사님 어서오세요. 맛있어요.
치킨에 소스 찍어 먹으라고요? 소스가 없어. 이건 맛없잖아. 이건 이거에 찍어 맛있지. 오늘 야외방송 갈까? <clears throat> 자, 다리 한번 뜯어볼게요. 자, 다리. 음. 패딩 입고 나가면 되지. 치킨나라, 아니, 피자공주 치킨나라. 아, 우리 언니님 어서오세요. 이거 좀 뻑뻑하냐? <clears throat> 응? 면이 좀 이상한 거 들어가 있네. <clears throat> 짭짤한 소식님 안녕하세요. 살 많이 쪘어. 진짜 많이 쪘어. <clears throat> 위는 안 아프지? 위는 안 아파? 응? 자체 안 해요. Gorgonzola 치킨 세트. 먹방 하기 전에 칠십 몇 킬로였는데 지금 팔십 몇 킬로야.
<clears throat> 너무 빨리 드셔서 살찌는 게 아니라 먹방 하면 쪄요. 음, 이거는 따로 시킨 거고요. 호랑이님 어서오세요. 호랑이 S인가? 호랑이인가? <coughs> 트름. 트름 좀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냥 마이크 안 끄면은 또 시청자들이 싫어한다고. 마이크 안 끄면은 또 시청자들이 또 욕한다고. 아, 더러워. 저 새끼 뭐냐 막 이러면서. 맞죠? 맞죠? <clears throat> 아, 우리 은빛님 때문에 추천 눌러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코스염 기르면은 진짜 안 어울려. <clears throat> 코스염 기르면은 산적돼, 산적. 은빛 이쁘지? 비니 이뻐. 저희 방 열혈분들은 다 이뻐요. <clears throat> 이상하게 열혈, 열혈분들이 다 이뻐. 왜, 왜, 왜 나한테 열혈을? <laughs> 음. 이쁜데, 남캠 안 가고, 남캠 안 가고 나한테 오는 게 참 신기할 뿐이네. 우리 강우 분냄새님 별풍선 한 개를 팽가에 감사합니다. 왔어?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사진 보여달라고? 어, 트름 나오는데? 어휴. <clears throat> 맞아. 못생긴 애랑 놀아야지. 음. 잘생긴 애들은 널렸어. 음. <clears throat> 잘생긴 애들은 널리고 널렸습니다. 어? 나 같은 애들도 만나보십시오, 여러분들. 여자분들, 에? <clears throat> 잘생긴 애들 만나지 말고, 나 같은 이거 핫윙이라 그러지? 핫윙. 음? 뼈가 이거야. <clears throat> 그 솔직히 저 <clears throat> 뽀로도 됩니다. 음. 안경 벗으면 뽀로로야. 모르는 짱깨 아저씨가 짱깨 한 봉지로 갖다 줬는데 이거 먹고 큰일 나는 건 아니겠지? 너 일 몇 시에 끝나는데? <clears throat> 아니 갑자기 왜 그걸 왜 줘? 응? 아저씨가 아는 사람이야? 아, 열두 시에 끝난다고? 그럼 먹어. 음. 먹어, 그럼. 모르는 사람이 준 건 먹어도 돼. 음. 아는 사람이 주는 건 먹지 말고. 모르는 사람이 주는 건 먹어도 돼. 왜냐면은 아는 사람이 더 무서워. 자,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.